일이 안 끝났어요. 왜? 이거 찍어야 되잖아요. <laughs> 한 번에 끝내야 되는데 110페이지 보세요. 염구할 비불설 자지도 엄마는 역부족 야로다. 자활 역부족자는 중도 입회하나니 금여는 획이로다. 염구가 그런 말을 해요. 선생님, 저는 선생님의 도를 기뻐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힘이 없어서 시작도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염구가 말하기를 비불설, 기뻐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아, 비불열. 이게 열, 하기 시습지면 부력 열호화 할 때 말씀설을 기쁠 열로 읽었던 것처럼 얘도 기쁠 열로 읽었어요. 기뻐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무엇을? 자, 여기 아들 자자가 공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을. 지도, 지자는 어조사 지자는 뭐뭐의, 선생님의 도를 기뻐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만 역부족 야로다. 힘이 부족해서입니다. 이 발족자가 넉넉하다, 만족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선생님의 도를 좋아해도 제가 못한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역부족자는 중도 입회하나니, 힘이 부족한 사람은 중간에 가다가 중도에 패한다, 그만둔다. 근데 금녀는 지금 너는 획이로다. 금을 긋는구나. 출발도 하지 않고 금을 긋는 거예요. 그 획이라는 것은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아예 하려고 하질 않는 것이기 때문에 금을 근 거고, 정말 힘이 부족한 사람은 하려고 하지만 할 수 없는 거예요. 정말 힘이 없어서. 근데 얘는 시작도 안 하고 핑계를 대면서 이렇게 한계를 긋는 거예요. 아우, 난 할 수 없어. 힘이 모자라. 뭐 이런 거죠. 힘이 부족한 게 아니라 너는 마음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위 자활 여위 군자유요 무위 소인 유하라. 공자께서 자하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계집녀가 너여자예요. 삼수변 들어간 너여자. 너는 군자다운 선비가 되고, 하위자가 될 위자로 쓰였습니다. 너는 군자다운 선비가 되고 무위소인유하라. 소인배다운 선비가 되지 말아라. 그러면 군자다운 선비는 어떤 거고 소인배다운 선비는 어떤, 소인배다운 군자는, 선비는 어떤 것인가? 군자다운 선비는 위기지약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 그러니까 이기적인 그런 뜻이 아니라 자기의 인격 수양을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 나 같은 사람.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소인배다운 그 선비라는 것은 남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공부, 그런 거 하는 사람을 소인배답다고 그랬거든요. 아이 제가 좀 까불었네. 그냥 나가겠습니다. 군자다운 선비가 되란 이야기는 공부를 자기의 인격 수양을 위해서 하는 공부, 그런 선비가 되란 이야기고, 소인배다운 선비가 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그런 공부를 하지 말아라, 그 뜻이에요. 자유 위 무성제러니 자왈 여 득인 언이호아 왈 유 담대 멸명 자하니 행 불유경하며 비공사 얻은 미상지어 언지실야 하노이다. 이거는 설명 먼저 할게요. 자유가 무성이라는 곳에 어떤 읍제가 되었어요. 그 가장 우두머리에 어떤 벼슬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공자가 너 지금 벼슬을 했는데 괜찮은 사람을 얻었느냐? 일을 하려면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어야지 함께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자유가 얻었다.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아무리 급해도 그냥 지름길로 가지 않고 군자대로행이니까 정식으로 정도를 걷는 그런 사람을 얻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공자의 제자인 자유가 위 되었다. 뭐가 되었냐면은 무성이라는 지역의 제는 읍제라고도 하고 그 가장 그 무성의 가장 우두머리거든요. 제가 되었는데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유, 너는 득인 사람을 얻었느냐. 언니 호와 이거는 특별한 뜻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왈, 그랬더니 자유가 왈 말하기를 담대멸명자. 이 사람 이름, 자기가 얻은 사람이 누구냐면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행불유경하며 그랬어요. 행, 이렇게 다닐 때에 불유, 말미암을 유자도 단일행자랑 똑같아요. 경자는 지름길경, 지름길로 가지 아니하며, 지름길로 간다라는 것은 제대로 된 길이 아닌데 그냥 논둑으로 밭둑으로 그냥 개구멍으로, 그거 다 지름길이잖아요. 아무리 급하더라도 다닐 때에 그렇게 지름길로 가지 아니하며, 또 비공사어든, 공적인 일이 아니면, 그쵸? 비공사어든, 공적인 일이 아니면 미상지 어언지 실야 하노이다. 여기 미상지 어언, 이 언자가 자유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공적인 일이 아니면 일찍이 상자, 일찍이 저의 집에 이르는 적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공적인 일이 아니면 자유의 집에 찾아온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 언자가 자유거든요. 자유의 이름이 언이에요. 그러니까 자유가 말하는 거니까는 제 집에, 저의 집, 언지실, 그러면 지자가 뭐뭐의, 언은 자유, 저 자신이니까 저의 집에, 어조사 어자가 어디 어디에 이르를 지자, 저의 집에 이르는 적이 일찍이 없었다. 있지 않았다. 아니미자 없었다. 그러니까 사적인 일로 부탁하러 오거나 사적인 일로 오해받을 일을 살 일을 아예 안 한다는 이야기예요. 공적인 일 외에는 그렇게 하지 않은 그런 사람을 제가 얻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왈 맹집안은 불벌이로다. 분이 전하야 장 입문할세 책기 마왈 비감 후야라 마 부진야라 하니라. 이 얘기는 먼저 설명 먼저 할게요. 좀 어려워요.
맹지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자랑을 하지 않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쟁에 나갔을 때는 앞서서 싸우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고 후퇴해서 이제 돌아올 때는 뒤에서 후미에 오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앞서서 싸우는 사람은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이고, 도망 나올 때 뒤에 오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다 앞에 보내고 자기가 뒤에 확인하면서 화살을 맞더라도 자기가 맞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 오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맹지반 같은 경우에는 전쟁 나가서 싸우고 돌아올 적에 항상 뒷전에 오는 거예요. 그럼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성문까지 들어온 입장에서 성문까지 거의 다 들어오면서는 사람들이 자기 칭찬할까봐 그때는 채찍으로 자기 말을 채찍질을 하면서 내가 용감하고 훌륭한 사람이어서 뒤에 온 것이 아니라 말 이놈이 감히 뒤에 오려고 하는 것이냐, 말이 빨리빨리 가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뒤에 온 것이지 내가 용감하고 훌륭한 사람이어서 뒤에 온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이제 해석할게요. 자왈 맹지반. 맹지반은 노나라 대부인데 맹지반은 불벌, 이 벌자가 자랑하다 이런 뜻이에요. 과공 해갖고 자기의 공을 자랑할 과자, 자랑하다 이런 뜻인데 아니불자가 들어갔으니까 맹지반은 자기의 공을 자랑하지 아니하는도다. 분이 전하야. 분이라는 것은 달아날 분자예요. 패주 해갖고 전쟁에 실패해서 도망치다 그 뜻이에요. 이 달아날 분자가. 전쟁에 실패해서 도망을 가면서 후미에 있으니, 후미에 있으니까는 자기가 자기 앞에 부하들을 다 앞에 보내고 자기가 뒤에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뒤에서 다른 적군이 쫓아와가지고 자기 등에다가 화살을 쏠 수도 있는데 뒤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장차 문, 성문에 들어가려고 할 적에 그럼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할 거 아니에요. 용감하고 훌륭하다고. 그러니까 그 칭찬을 안 들으려고 그 말을 채찍질하면서 말하기를 감히 후미에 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감히 후미 뒤에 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부진야라, 말이 빨리 달리지 못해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렇게까지 변명까지 해가면서 훌륭한 사람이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자활, 불유, 축타지, 영이여, 영이여, 이유, 송조지, 미면, 난호, 면허, 금지, 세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당시에도 이제 굉장히 외모랑 말 잘하는 것이 처세하는데 많이 쓰였었나 봐요. 근데 공자는 속상해한 거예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축타지영. 축타는 뭐냐면 축은 축관이라고 그래서 벼슬 이름이에요. 종묘에서 일하는 벼슬인데 거기서 일하는 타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위나라의 대부인데 그 사람이 굉장히 말을 잘했대요. 그러니까 축관인 타의 말재주와 그 다음에 유송조지미 송나라 조라는 그 공자가 있었는데 공자라는 것은 왕자예요. 송나라의 왕자 중에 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굉장히 미색이었다고 그래요. 잘생겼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벼슬같이 축관인 타의 말 잘하는 것과 말하는 재주와 송나라의 조라는 잘생긴 그 왕자님의 그 아름다움을 불유 소유하고 있지 아니하면 난호 면허 금지 세의니라. 뭐뭐하기 어렵다, 면하기 어렵다. 뭘 면하기 어렵다? 지금의 세상에 면하기 어렵다. 이거는 어려움을 면하기 어렵다. 그건 잘생기고 말 잘해야지, 외모도 잘생겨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는데 그것을 소유하지 않고서는 이 세상에 살기가 고통을 면하기 어렵다, 처세하기 어렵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도 말세라는 말을 썼어요. 그 당시도. 말 잘하는 재주와 또 외모가 출중하게 뛰어나지 아니하면 세상 살아가기 참 힘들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공자가 마음이 상해서 속상해한 그런 이야기예요. 그 당시도 그러는 것으로 봐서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이쁜 게 좋기는 좋은데 제가 봤을 땐. <laughs> 요거 한 줄을 더하면 시간이 모자라서 113쪽 한 줄 남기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야 돼요. 한 번에 끝냈습니다. 빠이빠이. 내일 또 올게요. 끝.